어느 분이 그 시카고에 있는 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걷고 있는 바빌론의 사자 그 원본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아주 사나운 표정을 한 날개 달린 사자를 벽화처럼 커다랗게 그린 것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여기저기 사진에서 봤을 거예요. 바빌론의 사랑과 전쟁의 여신인 이슈타르라는 그 여신이 있는데, 이 여신을 상징하는 그 사자는 주전 육백사 년에서 오백육십이 년 동안 그동안에 그 바빌론의 행적을 보여주는 길에 늘어선 한 백이십 마리의 비슷한 사자들 중에 한 마리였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예루살렘이 바빌론 사람들에 의해서 무너진 후에 히브리 포로들이 느부갓네살 왕국에 머무는 동안에 이 사자들을 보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또한 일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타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물리쳤다고 어, 믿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히브리 포로 중 한 사람이었던 다니엘은 자기 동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일부에게 문제를 일으켰을지도 모를 그 같은 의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분의 관점과 헌신은 언제나 일관성이 있었고 견고했습니다. 다니엘은 <clears throat> 자기 행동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 세 번씩 늘 기도를 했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굶주린 짐승들 가운데 다니엘에서 그 다니엘을 구한 다음에 다리오 왕은 말하기를 다니엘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분이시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신다고 이렇게 다니엘 때문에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다니엘의 신실함이 바빌론 지도자들에게까지 영향을 주었던 것입니다.
압박과 좌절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신실함을 유지하는 것은 다른 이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격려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좌절할 때 하나님을 계속해서 신뢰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을 경험하고 또 주님 곁에 가까이 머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신실한 모습은 다른 사람들을 고취시킵니다. 아멘.